체리툰. 안녕하세요, 체리예요. 오늘은 미신에 집착하는 이모를 둔 사연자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저희 이모는 정말 다정하고 어릴 때부터 절 챙겨주신 좋은 분이세요. 그런 이모에게도 한 가지 문제점이 있는데 바로 미신에 너무 집착하는 거예요. 제가 고삼 때는
소연아, 수능 준비 잘 돼가니?
잘 모르겠어요.
이모가 수능 잘 보는 법 알려줄까?
네? 그게 뭔데요?
이거 진짜 신통한 건데 밤 열두 시에 입에 굴비를 물고 공원에서 개다리 춤을 추면 성적이 오른대.
네? 하지만 저는 지푸라기라도 붙잡고 싶은 심정이었기에 공원에서 비린내 나는 굴비를 물고 개다리 춤을 추었고 정말 평소보다 수능 성적이 높게 나와 명문대에 진학할 수 있었죠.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면접 보고 올게요.
소연아, 잠깐만. 아기 보살님이 그러시는데 너 오늘 면접 보러 가면 안 돼. 악기가 붙어서 가는 길에 죽을 수도 있어.
네? 경쟁률 높은 대기업 사성전자 최종 면접이라고요.
소연아, 너 대기업 취업이 네 목숨보다 중요하니?
으, 이모가 이렇게까지 말씀하시니 저도 겁이 나더라고요. 결국 저는 면접을 포기했습니다. 그런데 그날 하... 속보입니다. 응? 오늘 세 시경 일어난 버스 추돌 사고는 놀랍게도 제가 탈 뻔했던 버스의 사고 소식을 듣게 되었죠. 이뿐만이 아니라 이모는 저의 백만 원 복권 당첨, 사귀던 남친이 쓰레기라는 사실 등등 모든 일을 다 맞추셨고 저는 더욱 이모를 맹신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 저는 운명의 상대를 만났고 결혼을 약속하게 되었죠. 히히히히.
소연아,
어, 이, 이모?
너 약혼한 친구 생일이 어떻게 되니?
어, 천구백구십사 년 구월 삼십일 생이에요. 근데 왜요?
너 그 사람이랑 결혼하면 안 돼. 내가 그 친구 사주팔자를 보니까 어깨에 한이 맺힌 처녀 귀신이 붙어 있어. 그 친구랑 결혼하면 너 죽을 팔자야. 당장 파혼해.
네? 그, 그럴 수가. 너무나 사랑했던 사람이었지만 그간 이모의 예언이 틀린 적이 없었기에 저는 파혼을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소연아, 오랜만. 너 파혼했다며? 대체 무슨 일이야?
응? 아니, 이모가 그 사람이랑 결혼하면 내 앞길이 막힌대.
뭐? 그 점쟁이 이모? 너도 참 제정신 아니다. 그렇다고 사성전자 회장 아들이랑 파혼을 해?
뭐라고? 그게 무슨 소리야? 난 그런 얘기 들은 적 없는데.
약혼까지 했으면서 몰랐어?
알고 보니 제 약혼 상대는 사성전자 재벌 이 세였고 좋은 성품에 능력도 뛰어나기로 평판이 자자한 사람이었던 겁니다. 이모! 이모 말만 믿었는데 어떻게 이럴 수 있어요?
아니, 얘가 왜 이래. 걔랑 결혼했으면 소연이 너 죽을 팔자였다니까? 내가 네 목숨 구해준 건데 고마워해야지.
정말 이모의 말을 들은 게 잘한 일이었을까요? 그 사람과 결혼했다면 저는 죽을 운명이었을까요?
오늘은 새언니의 거짓말 때문에 고민인 사연을 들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 대 여성입니다. 저에겐 위로 오빠가 한 명이 있는데 오빠는 학창시절 게임도 안 하고 아이돌에도 관심 없고 오로지 공부만 했던 공부벌레였어요. 덕분에 우수한 성적으로 의대를 졸업해 대학병원 의사가 되었죠. 그런 완벽한 오빠에게도 한 가지 단점이 있었는데 여자를 너무 모른다는 거예요. 답답해하던 엄마의 등쌀에 못 이겨 결혼정보 회사에 등록하고 거기서 매칭해준 여자분을 만나게 됐죠.
저기 혹시 호구남 씨?
네. 헉!
안녕하세요. 김미영이라고 해요.
명품 가방과 명품 옷을 걸친 화려한 외모의 새언니를 보고 첫눈에 반한 오빠는 그날 바로 사귀게 됐답니다.
아,
골프와 요가 등 취미에 아낌없이 투자하며 자기 관리를 하는 새언니를 보고 오빠는 라고 생각했대요.
와, 멋지다.
게다가
전 제일 잘 나가 대학교를 졸업했고 지금은 오 년째 외국계 기업을 다니고 있죠. 팀장이라 연봉만 삼억 원 정도 받는답니다. 저희 부모님은 뭐 강남에 건물 여러 채 갖고 계세요.
아,
새언니가 맘에 쏙 든 오빠는 사귄 지 한 달도 안 돼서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결혼식을 올린 뒤 며칠 후 어?
으어.
오빠, 웬일이야?
동생아, 나 어떡하냐? 와이프가 나한테 거짓말했어.
뭐? 알고 보니 새언니의 화려한 모습은 전부 다 거짓이었던 거예요. 제일 잘 나가 대학이 아니라 제일 못 나가 대학을 나왔고 외국계 기업의 연봉 삼억도 뻥이고 사실 무직이었대요. 새언니가 입던 옷도 다 빚내서 샀던 거였고 새언니 부모님도 다 돈 받고 연기한 연기자였죠. 게다가 새언니는 이미 두 번이나 이혼 경력이 있는 이혼녀였다는데.
나 그 여자랑 도저히 못 살겠어. 이미 결혼식까지 올렸는데 어떡하니?
다행히 혼인신고 전이어서 오빠는 결혼을 취소했고 새언니한테서 도망칠 수 있었답니다.
호구남 씨!
결혼식 비용으로 수천만 원을 쓰긴 했지만 그래도 결혼 안 한 게 얼마나 다행이에요. 오늘은 얼마 전 유명 맛집에 갔다가 겪었던 일을 들려드릴게요. 언니의 강력 추천으로 저희는 티비에 나온 맛집에 가게 되었는데요. 여기 진짜 맛집이야. 우리도 가자. 왜 이렇게 사람이 많아? 당연히 많지. 여긴 최근에 골목 맛집이라는 티비 프로에 나왔거든. 이 집 김치찌개랑 제육볶음이 그렇게 맛있대. 그런데 어? 가게에서 나오는 손님들 표정이 하나같이 너무 안 좋은 거예요. 이때부터 불길한 예감이 저를 엄습했습니다. 오랜 시간 기다린 후 겨우 음식점으로 들어갔는데 저희 김치찌개랑 제육볶음 주문할게요.
지금 주문이 밀려서 한 시간 정도 기다리셔야 해요.
네? 너무 오래 기다리는 거 아니에요?
그럼 다음에 오세요. 저희도 바쁘거든요.
뭐, 뭐라고요? 저희는 직원의 불친절한 태도에 기분이 나빴지만 참고 기다려보기로 했습니다.
주문한 음식 나왔습니다.
우와, 맛있겠다!
헉! 음식을 보자마자 저희는 말을 잇지 못했어요. 김치찌개 두부는 터져 김치찌개 국물과 섞여있고 제육볶음은 양이 쥐똥만큼 나온 거예요. 언니, 이거 음식이 왜 이래? 그러게, 방송이랑 다르네. 에이, 뭐 그래도 맛은 좋겠지. 하, 어, 어, 언니 왜 그래? 제리야, 너도 한 입 먹어봐. 어, 어? 학, 어, 저도 한 입 먹어봤더니 세상에나 비주얼만큼이나 맛도 최악이었어요. 제육볶음은 고기 누린내 때문에 역하고 김치찌개에서는 카레 맛이 나는 거예요. 저기요.
네.
음식이 고기 누린내랑 카레 맛이 너무 심해서 못 먹겠어요. 방송에 나온 것과는 다르잖아요.
이봐요 아가씨.
네, 사장으로 보이는 아저씨가 나타나 언니를 쏘아붙이기 시작했고.
고기 누린내? 참나, 식당 이십 년 하면서 누린내 난다는 소린 처음 들어보네. 먹기 싫으면 돈 내고 나가요. 남의 장사 망치지 말고.
뭐라고요? 사장님, 장사 이따위로 할 거예요?
이따위? 어린 것이 버르장머리 없게.
분위기가 안 좋아지던 찰나.
어, 천종원이다.
어?
응?
세상에, 진짜 천종원 씨가 가게에 나타났지 뭐예요?
아, 아니 선생님, 여긴 어쩐 일이십니까?
요즘 에스엔에스에 사장님 가게 평판이 말이 아니어유. 질이 확 떨어졌다고 소문이 나슈.
갑자기 들이닥친 골목 맛집 제작진에 사장은 적잖게 당황했고
응? 퇴, 퇴! 이게 뭐예요? 내가 언제 이렇게 가르쳤슈? 사장님 이런 식으로 장사하면 손님들 다 떠나가유.
아이고 죄송합니다.
천종원에게 혼나고 이미지가 실추된 가게는 뒤늦게 수습하듯 에스엔에스에 사과문을 올렸지만 대중들의 반응은 좋지 않았고 결국 손님들의 발길이 끊겼다고 하네요. 그러게, 평소에 잘하지.
안녕하세요. 오늘은 게임 중독인 남편 때문에 고민인 사연을 들려드릴게요. 저는 삼십 대 워킹맘입니다. 제 남편과는 오 년 전에 결혼했죠. 결혼할 땐 남편이 소박하고 술, 담배도 안 해서 너무 건실해 보였죠. 그런데 결혼하고 나니 큰 문제가 생겼습니다. 남편이 엄청난 게임 중독자인 거예요. 결혼 전에도 남편이 피씨방을 가긴 했지만 이게 그렇게 심각한 일인 줄은 몰랐어요. 밤새 게임하다 회사에 늦기도 하고 주말이면 하루 종일 게임만 하고, 여보 밥 안 먹어?
허? 아, 방으로 좀 갖다 줘.
밥은 자기 방으로 넣어달라는 둥 저는 피씨방 알바가 된 기분이었습니다. 이런 얘기 친정 엄마한테 하면 그래도 술, 담배, 도박은 안 하는 게 어디니? 요즘 그런 남자 없다. 에? 라고 할 뿐이었습니다. 이 외에도 제가 출산하는 날 남편은 피씨방에서 게임하다 산부인과에 늦게 왔고 심지어 출산하는 동안에도 게임을 했습니다. 그 외에도 제가 회사에 복귀한 뒤 힘들게 일하고 퇴근하면 저는 애 씻기고 밥 먹이고 집 청소하는데 아이고 힘들어.
어? 엄마!
쉬. 야! 게임 좀 그만해!
어.
이씨.
아! 뭐 하는 짓이야?
게임 좀 그만하라고! 그래서 자주 싸웠지만 전혀 나아지지 않아 답답해하던 찰나 그 사건이 터졌죠. 친한 친구가 결혼을 해서 결혼식에 간 날, 여보, 다녀올 테니까 효진이 밥 좀 잘 챙겨줘.
응, 걱정 마.
남편한테 애를 맡겨두고 갔는데,
아빠, 나 배고파.
아빠 게임해야 돼서 바빠. 안 돼. 좀 이따가.
음, 아, 배고파. 어, 라면이다. 내가 직접 끓여야지. 냄비에 물을 붓고 불을 켜면.
야, 거기 방어 똑바로 안 해?
으악!
뭐, 뭐야? 무슨 일이야? 헉!
아, 아빠, 너무 아파.
효진아!
그렇다니까. 응? 남편한테 전화 왔네. 여보세요? 뭐라고? 당신 제정신이야? 애가 이 지경이 되도록 게임을 해?
여보, 미안해.
네가 그러고도 아빠냐고!
내가 잘못했어. 다신 안 그럴게. 용서해줘.
그 일이 있은 후로 정신을 차린 남편은 엄청 반성하고 그렇게 목매달던 게임도 삭제했습니다. 이 사건으로 남편은 가정의 소중함을 깨달았고 지금은 가족에게 충실하고 있답니다.